안녕하세요. 농사TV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맨이 없어서 더빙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남편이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저 혼자 삼각대 세워놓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초점이 잘 맞지 않거든요. 그래 양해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올해 참깨 이제 마무리 되었는데요. 저 참깨도 너무 저희가 바빠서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선풍기 작업하고 오늘 이제 마지막 오늘 하면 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참깨 선정기를 사든지 해야지 원 이거 진짜 이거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런데 올해 참깨 수확량을 제가 보니까요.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여기 상주인데요. 상주 지역에서는 참깨를 재배할 때 흐린 날이 굉장히 많았어요. 비가 많이 왔다기보다는 흐린 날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참깨를 제가 수확을 해보니까 기름이 덜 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무게도 덜 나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해보니 올해 한 저희가 1000평은 다 못 채워서 농사를 지고 한 800평 정도 농사를 지었는데, 오늘까지 수확을 하면 집에 있는 거랑 합쳐서 한 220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참깨 농사가 한 5년, 6년 차 되는데 참깨는 날씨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수확량이 진짜 편차가 많아요. 저희가 예전에 1000평을 했을 때 한 500kg 정도까지도 수확을 해봤는데 올해는 그 반밖에 안 되니까요. 그런 점 염두에 두고 참깨는 농사를 짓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왼쪽으로 하얀 부분이 이제 다 선정이 된 거고요. 오른쪽으로는 아직 선정이 안 됐잖아요. 왼쪽에 선정된 부분을 이제 푸대에 따로 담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미리 퍼놔야지, 조금씩 퍼면서 해야지 일이 끝나갑니다. 자, 우리 이제 남편이 와서 촬영을 해주고 있네요. 자, 저렇게 푸대에 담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담아갖는 거를 집에 가서 또 한번 씻어서 또 이 선정 작업을 또 해야 됩니다. 어쨌든 저렇게 담아서요.
이제 집에 가서 또 씻을 일이 또 남았습니다. 자, 올해 참깨 농사 지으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도 끝까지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내년에 참깨 농사 대박 기원하면서요. 올해는 참깨 농사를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참기름 필요하신 분, 참기름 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